네, 안녕하세요. 좋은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. 어, 오늘 매입 잡았던 십육 년식 어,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조 빠진 거 없는 완전 풀옵션 차량 영상 찍고 있고요. 이 차량 보여드리면서 간략하게 영상 찍겠습니다. 블랙바디의 사고는 완전 무사고, 그리고 등급은 이 점 영 가솔린 프레스티지 스페셜 등급, 파노라마부터 브라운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요. 일단 기본적으로 휠 운전석 쪽은 양쪽 다 깨끗하세요. 깨끗하게 운영이 되어 있으시고 타이어도 앞뒤 다 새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은 일단 일 인 신조의 키로수가 작다는 점, 그리고 파노라마까지 들어가고 아주 실내가 이쁜 브라운 시트까지 들어가 있다는 점, 네, 입니다. 그리고 전체적으로 차 상태는 너무너무 좋고요. 천천히 천천히 보여드리면서 말씀하시, 말씀드릴게요. 일단 보조석 쪽은 타이어는 앞뒤 다 새 거이긴 하지만 휠에 이렇게 조금씩 기스는 있으세요, 보조석은. 그리고 뒤로 천천히 넘어갈게요. 이렇게 뒤에 이제 리어 휠도 보시면은 여기 살짝 까진 부위 여기 보이실 거고요. 여기 부위 타이어는 그냥 앞뒤 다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. 네. 그리고 뒤에서 이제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리어에서 프론트 방향이시고요. 이제 리어 방향이십니다. 리어 방향. 그리고 운전석 리어에서 프론트 방향이시고요. 단차 없이 어디 문콕이나 기스 없이 깨끗하게 운영되어 있으시고, 운전석 쪽은 양쪽 다 앞뒤 다 기스 없게 깨끗하게 운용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프론트 휠도 보여드리면 깨끗하게 이렇게 운용이 되어 있으시고, 기본 에이치아이디부터 데이라이트까지 다 들어가는 모델이시고요. 순정 에이치아이디, 에이치아이디다 보니까 색상은 뭐 그렇게 완전 하얀색은 아니시고 약간 노란빛이 뜹니다. 원래 순정 에이치아이디가 약간 노란빛이 뜨는 게 있고요. 어, 본넷도 뭐 돌방은 약간씩은 있는데 거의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 조그맣게, 조그맣게 있네요. 나머지는 뭐 기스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운용되어 있으시고요. 어, 실내 좀 보여드릴게요. 기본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으시고, 운전석 쪽 보시면 작동 안 되는 거 없이 원두 스위치 다 들어가 있으시고요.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으시고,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도어 트림도 이렇게 보시면은 브라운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이쁘게. 어, 시, 뭐 운전석 시트도 보시면은 옆면 쪽 찢어진, 찢어진 부위 아예 없이 쿠션감 눌림, 눌림감 없이 십오 센티미터, 십팔 센티미터 그대로 다 나오시고요. 중고차 보실 때 이렇게 눌러서 보시면 시트가 찢어져 있는지 확인하시기 좋으세요. 근데 이 차는 찢어진 것도 없이요. 없고요. 메모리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고 전동 시트.
차선, 차선 이탈부터 시작해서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고요. 그리고 중요한 거는 핸들 스티어링 쪽에도 현대차, 기아차들이 대부분 이 스티어링 쪽에 까짐이 많이 발생해요. 근데 이 차는 아예 그냥 까짐도 없고 그냥 새 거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괜찮으시고요. 순정 내비부터 시작해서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, 앞자리 통풍 열선, 보조석 통풍 열선, 어, 프로토 에어컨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고, 기본적인 <clears throat> 전자식 파킹, 오토 홀드, 자동 주차, 드라이브 모드, 앞센서 다 들어가 있고요. 스타트 버튼, 스타트 버튼에 키도 이렇게 다 두 개가 있습니다. 어, 요거는 그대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차량 번호니까. 음. 기본적으로 차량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. 뭐 제가 원래 이상이 있으면 수리를 하고 판매를 하는 사람인데 그런 것도 아예 없을 정도로 깨끗하고요. 뭐 블랙박스 이 채널까지 장착이 되어 있으시고, 썬팅도 지금 색바람이나 어디 찍힌 곳, 기스난 곳 없을 정도로 이게 깨끗하게 운용이 되어 있으시고요. 보조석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이렇게 운용이 되어 있으세요. 뒷자리 좀 보여드릴게요. 뒷좌석은 아무래도 이분께서 결혼은 안 하신 분이시다 보니까 거의 뭐 사람을 태우시질 않으셨어요. 뒤, 뒷자리에는. 그래서 지금 보시면 뒷자리는 그냥 새 거라, 새 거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상태는 너무너무 좋습니다. 네. 어, 트렁크도 좀 보여드리고, 기본 트렁크 보시면은 아무래도 이분께서 뭐 너무 깔끔하게 타셔가지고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넓게 골프 볼트 들어갈 정도로 돼 있으시고요. 어디 한 군데 찢어지거나 해짐 없으실 정도로 깨끗하세요. 그리고 가장 승용차든 에스유브이든 요 부위에 기스가 많이 생기는데, 요 차는 이제 어 거의 어 뭐라고 하실까, 사업을 하시는 분이 그냥 출퇴근 용도로만 사용한 차이기 때문에 거의 뭐 사용감이 없어요. 너무너무 깨끗합니다. 예. 반대쪽에서도 뒷자리 한번 보여드리고요. 이렇게 깨끗하죠. 어디 하나 흠잡을 곳 없을 정도로 깨끗하시고, 도어 스텝도 보시면 아예 그냥 비닐봉지를, 비닐봉지를 떼지도 않으셨, 않으셨을 정도로 그만큼 차가 관리도 잘 돼 있고 깨끗합니다. 예, 이제 운전석 쪽이고요. 운전석 쪽 보시면 시트 요추부터 시작해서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. 안 되는 거 없이 잘 되고요. 시트 하나하나씩 제가 다 확인했습니다. 예, 그 엔진은 좀 보여드리고 말씀드릴게요. 파노라마부터 이 점 영에 들어갈 수 있는 모든 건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시고요. 십육 년식의 키로수 사만 킬로미터대.
예, 사고는 완전 무사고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본네트 전동 쇼바, 전동 쇼바도, 쇼바도 안 빠진 거 없이 깨끗하게 운용이 되어 있으시고, 뭐 지금 뭐 <clears throat> 겉벨트나 냉각수도 아무 이상 없으시고요. 지금 아무래도 상품에서 지금 나왔기 때문에 여긴 깨끗하신데 로커 쪽 보셔도 누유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운용이 되어 있으세요. 네, 이렇게 해서 간략하게 영상 마무리 지을 거고요. 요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, 문의 주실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대차도 가능하시고, 그리고 뭐 할부도 가능하시고 하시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.